오십견같이 어깨 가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어깨 심한 통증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오늘은 그런 환자분들을 위한 어깨 내회전 운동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동작은 베개를 베고 시행합니다. 아픈 쪽 어깨를 바닥에 밀착시키고 옆으로 눕습니다. 아픈 쪽 어깨에 힘을 뺀 후 아픈 팔과 몸통이 구십 도를 유지하도록 팔을 벌리고 팔꿈치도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정상 쪽 손으로 아픈 쪽의 손목 부위를 잡고 아래로 서서히 눌러줍니다. 이때 통증이 오면 그 상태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이 동작을 십 회씩 반복합니다. 이런 스트레칭 운동법은 어깨에 상당히 좋은 운동법이기는 하지만은 혼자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깨가 계속 아프다던가 너무 아파서 이 운동을 혼자서 잘 못하실 경우에는 꼭 병원에 오셔가지고 전문의와 상의하시고 운동을 같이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.